X3는 실용성, 스타일, 안정된 주행을 두루 갖춘 SUV로 일상적인 용도에서부터 고속도로 주행, 장거리 여행까지 두루 어울리는 모델로 그 중에서도 M스포츠는 시각적 만족과 운전 재미를 동시에 줍니다. 2.0L 4기통 가솔린 터보 엔진과 48V mild 하이브리드가 결합돼 부드러운 주행감과 충분한 동력 성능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엔진 출력은 190마력에 31.6토크로 제로백 8.5초를 기록하고 복합 연비는 10.9입니다. 48V mild 하이브리드 적용으로 시동 및 정차 시 진동이 크게 줄었고 정차 시 소음과 진동이 억제돼 도심 정체 구간에도 안락함이 유지됩니다. 8단 자동 변속기와 48V mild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결합되어 저속에서부터 중속 영역까지 토크를 자연스럽게 끌어내 도심과 고속 모드에서 부드럽고 꾸준한 가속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전자식 사륜 구동 시스템 xDrive는 노면 상황에 따라 뒷바퀴까지 토크를 정확히 분배해 안정적인 코너링이 가능하고 BMW 특유의 정교함과 일관된 무게감으로 SUV 차체임에도 차체 롤이 억제된 느낌으로 민첩한 주행이 가능합니다. X3의 차체는 커 보이지만 부담스럽지 않고 SUV 특유의 높이감은 유지하면서도 전체적인 실루엣은 낮고 안정적으로 느껴집니다. 문을 열고 실내에 들어서면 가장 먼저 드는 느낌은 차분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인상을 주며 불필요하게 과한 장식이 없는 깔끔한 레이아웃과 좌우 균형이 잘 잡힌 대시보드 구성, 그리고 운전자 쪽으로 살짝 기울어진 디스플레이가 있습니다. 백안자 소재를 사용한 시트는 환경 친화적이면서도 내구성 좋은 인조 가죽 소재로 세련된 고급감을 높여줍니다. M스포츠 시트는 단단하지만 불편하지 않은 착착감으로 허리와 옆구리를 안정적으로 잡아주고 시트 포지션이 낮게 잡혀 운전 몰입감이 상승합니다. 운전석과 조수석을 손쉽게 미세하게 조작이 가능한 전동 시트는 앞뒤 이동, 높낮이 조절, 등받이 각도 조절까지 조작이 가능합니다. 메모리 기능이 적용되어 시트 위치, 사이드 미러 각도, 헤드업 디스플레이 위치까지 저장 가능해 불러오기 버튼만 눌러주면 저장 위치로 복원이 가능합니다. 스티어링 휠은 두툼한 림 두께로 손에 착 감기는 느낌을 선사해 운전 집중력이 향상되고 스포츠 드라이빙에서도 자세가 쉽게 흔들리지 않습니다. 스티어링 휠에는 multi-function 버튼이 적용되어 오디오, 전화, 반자율 주행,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손가락만으로 조작할 수 있어 운전 중 시선 이동과 손 움직임을 최소화합니다. 14.9인치 디스플레이는 시인성이 매우 뛰어나 햇빛 아래서도 가독성이 우수하고 화면 터치, iDriver, 음성 명령으로 조작이 가능합니다. Ambient light는 대시보드, 도어 패널, 센터 콘솔, 발밑 공간 등 다양한 영역에 은은하게 빛을 비춰 시선의 안정감을 도와주고 탑승자가 공간에 녹아드는 느낌을 강화합니다. 3존 공조기가 적용되어 운전석, 조수석 2열까지 각각 온도, 풍량, 공기 분배를 개별 설정할 수 있어 모든 탑승자가 쾌적한 실내 환경을 누릴 수 있습니다. 1열에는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가 제공되며 스티어링 휠 열선도 있습니다. 운전자가 간단하고 효율적으로 변속을 조작할 수 있는 전자식 기어 노브는 toggle 방식으로 운전석에서 손을 크게 움직이지 않아도 간단하게 조절이 가능합니다. 후진 시 surround view 카메라가 제공되고 자동 주차도 가능합니다. 차량 앞뒤 좌석 위 전체를 넓은 유리천장으로 감싸는 파노라마 glass roof는 시각적 개방감을 주고 채광을 실내에 깊숙이 끌어들이며 탑승자의 심리적 만족감과 고급감을 높여줍니다. 2열은 좌석 쿠션이 단단하면서도 적당히 부드러우며 허리 지지감이 좋아 장시간 이동 시에도 피로감이 적으며 등받이 각도가 적절해 자세가 안정적입니다. 3존 공조기가 적용되어 2열에도 독립적인 공조기 조절이 가능하고 2열에는 열선 시트가 제공됩니다. 2열 수동 sunshade는 햇빛 차단이 가능합니다. 트렁크 용량은 570리터로 넉넉해 유모차, 골프백, 여행용 캐리어까지 실을 수 있고 2열 폴딩 시 자전거, 스키, 캠핑 장비까지 큰 짐도 충분히 실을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합니다. X3 구매 예정인 분들은 최대 할인을 자랑하는 박과장에게 꼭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